안녕하세요. YHK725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거는 그 천사점토가 안 필요한 걸 할 거거든요. 이거는 제가 담아놓는 통이에요. 담아놓는 통이고요. 오늘은 제가 천사점토를 안 쓴다고 했는데 그 출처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분이 그걸 하셨더라고요. 그 젤리 토핑, 제가 오늘 만들 게 젤리 토핑이긴 한데 이분이 젤리 토핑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셨더라고요. 신기하게. 그래가지고 저 똑같이 하려고 해요. 이분도 출처를 안 밝혀주셨어요. 자기 출처는 아니라는데 저는 그냥 이분 아이디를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 근데 필요한 거는 자기가 쓸 색깔인 사인펜, 그리고 휴지는 준비해 주시고요. 저 원래 물티슈만 준비했는데 거기가 휴지가 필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우드락본드, 그 다음에 물 등이 필요합니다. 이건 물이에요, 물. 이렇게 필요해요. 그리고 사인펜, 꼭 사인펜 거의 이런 게 필요해요. 물감은 절대 안 된대요. 그리고 이런 판, 그 종이는 안 되고요. 또 이런 데다가 맨 처음에 <laughs> 자기가 원하는 걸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우드락본드 붙이더라고요. 이렇게 하신다, 이렇게 하시던데 저도 그리고 여기다가 살짝 물 조금 따시더라고요. 거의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시던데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돼요. 신기해요. 살짝 핑크 색깔로 냈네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은 색깔이 나와요. 색깔이 선명하게 나왔네요. 전 빨간색으로 했는데 되게 연해져요. 색깔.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거기선 이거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돌리시더라고요, 여기서. 네, 이렇게 하면요, 자꾸 물이 나온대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되게 조금이죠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떼더라고요. 뗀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면 돼요. 젤리 토핑인데 그래도 제가 그 만들던 게 아직도 안 굳고 있어요. 물풀이 아닌가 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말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별로 많이 안 나오거든요. 적어가지고 이 정도로 이렇게 돼요. 그런 다음에 이런 데서 말리시면 된다고 하셨거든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젤리 토핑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